노량진 수산시장 왔어요. 여의도 왔다가 와, 오늘 사람 좀 있네요.
금요일 아닌데?
오늘 수요일. 오늘 수요일이라서 수요대전 있잖아요. 노량진은. 이런 집이 있네요. 킹크랩 대게 랍스타 새우 조개 도연이네 찜 전문점. 어, 손질도 해줍니다. 이렇게 먹기 좋게. 숭어가
숭어는 어떻게 해요?
예?
숭어
예, 삼만 원이요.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이게 키로가 넘죠?
예.
음.
살아봐야 그렇지, 숭어 먹는 철입니까?
예?
숭어 먹는 철에도 참숭어라 맛있어요.
예, 그래서 참숭어 찾는 건데, 눈 노란 놈.
하나예요.
방어는요?
광어 삼만 원, 사만 원이요.
예?
광어요?
방어, 방어.
아, 광어는 이제 분할 판매.
그러니까 키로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키로에 사만 원인데요.
네.
아, 장사하기 싫으면서 왜 나와 있어? 어, 장사하기 싫다면서 왜 나와갖고는 그러게 있어.
요 숭어 얼마예요?
키로에 삼만 원.
방어는요? 어, 방어는 없나, 여기는?
방어요?
방어, 근데, 어.
아, 아 방어. 방어가 작다, 이거.
그러니까 대방어를 먹어야지.
음, 음.
음.
방어 커야지. 예?
아무리 봐도 가던 집이 최고예요. 그냥 저희는 이 층 올라갈게요. 이 층 올라가서 맨날 가던 집인데 이름은 까먹어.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안 와야지, 그 만약에.
저희는 이거였어요. 수산물 노량진 수산데이 매주 수요일. 이 층 올라오면 골목이 하나, 둘, 셋, 네 번째인데 저희는 세 번째, 그냥 두 번째 건물로 들어오시면 해산물을 좀 보여드릴까요?
한거 해드릴게요.
와, 좋다. 오, 방어들이 많네요. 짐을 뜨고 계시고 여기가 아닌가벼.
그 말은 세 번째 하면서 두 번째 들어갔어.
아, 세 번째.
세 번째 어디? 제주의 수산?
어.
어.
근데 상호가 제주예요.
어? 어. 그거 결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주해수산 저희 이 집 왔어요.
아이고.
자,
아, 숭어 있네?
숭어 있네.
숭어가 요즘 제일 맛있어요.
숭어가 얼마예요?
그러니까요.
좀 비싼데
얼만데요? 비싸면 못 사지.
싸게 드려야지. 근데 어, 이만 칠천 원 드릴게요.
<laughs> 이만 칠천 원.
삼만 원 파는데 조금이라도 싸게 줘야지.
<laughs>
일반 사람들은 삼만 원 뭐.
오늘 필요한 게 그러면은 숭어 하나 하고
음.
숭어가 제일 맛있어요.
방어 수산데이 하나 하고
그래도 대방어도 먹어요.
예, 예, 예.
대방어도 조금 먹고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아예 세트로 해드릴게. 내가.
세트?
예.
세트하면 양이 작아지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음. 어차피 무게로 파니까 몇 명 먹게요?
사람은 네 명이죠.
아, 그러면 됐어.
어, 세트 어떤 걸 말씀하세요?
사람은 네 명인데.
지금 이거예요, 이거. 방어, 광어, 숭어, 이게 세트. 도미만 빼고.
근데 광어는 수산돼 있을 거잖아요.
이게 그거 감안해서 내가 가격을 해준다 이거지.
아,
어차피 내가 뭐 다 아는데 뭐.
뭐, 예.
이게 이거의 광어를 내가 이, 이 가격에 내가 손해인데 이십 퍼센트를 싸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수산데이 가격이 더 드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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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가격을 이십 퍼센트 싸게 주면 그 가격이 된다는 얘기지. 내가 그러니까 딱 맞춰.
를
이게
이게
해주시고,
사이즈가 사장님 뭐, 아, 중 사이즈 예시 이게 중짜리라고.
그게 중짜니까 네 명이니까
응,
어.
특대짜리 하면은 십이만 원, 대짜리 하면 십만 원.
응,
그러면 딱 맞잖아요. 둘 중에 하나 하면 되잖아요.
응.
내가 뭐 저, 전문가지. 내가 더 빠삭하게 알지 뭐.
그렇지.
음, 안 그래요?
그러면 숭어
더, 더 얘기야. 숭어, 방어, 광어.
응.
이만 칠천 원 한 마리 하고 방어부터 대충.
한 마리 키로에 이만 칠천이니까 이 킬로그램 나가요.
어.
그러면 오만 사천이야. 그것만 해도 이 킬로그램 나가요.
이게, 이게 이, 이, 이 킬로그램 나간다고요?
아, 엄청 커요. 생각보다 많이 나. 내가 그러니까 그러지. 내가, 내가 더 잘 알아요.
아니, 뭐, 사장님이 전문가이시니까.
내가, 내가 전문가지 뭐.
그러니까 단골 찾아서 왔지.
예, 예,
아유,
그렇지.
예.
올라오는데 얼마나 붙잡는데.
어.
이거 지금 어, 어디다 올리는 거예요?
유튜브 저 일산티비, 일산언니티비라는 채널이 있어요.
팍팍 좀 올려요, 좀 더.
네, 팍팍 올려드릴게요.
팍팍 올려요. 팍팍 올려요.
네, 방어는 여기저기 맛있는 거, 예, 예.
부위별로 더 골고루 들어가고.
그래요.
그러면 큰 접시가 나오나요?
특대?
예,
예.
하나로?
특대, 예.
어차피 무게로 나가는 거니까 그건 의미가 없다.
무게는 얼마나 돼요? 살무게로 나가고요?
저기 특대가 천백, 대가 구백, 순살, 순살 무게.
대충? 천백, 순살로 천백.
이게 방어가 일 킬로그램 잡으면 사백 그램 나와요. 사백 그램.
그렇죠.
음.
음,
그거 생각하면 되지.
방어 하나, 하나, 방어 하나.
음,
줘보셔, 사장님.
음.
사이즈는요?
특대, 특대로 해주세요.
특대로 해주세요.
자, 제철 돼지 방어 모둠회 특대 십오만 원인데 오늘 수산데이 접속해서 십이만 원 단골 찬스 해주시기로 했어요. 회 뜨시는 동안 수족관 구경할까요? 와, 우리 도미. 지금은 숭어가 제철인데 눈 까만 거. 이게 참숭어거든요? 눈 까만 게 맛있어요. 얘처럼. 눈 노란 숭어는 가숭어라 그래서 조금 덜 맛있고.
그렇지. 눈을 보면은
이게 지금 저희 거래요. 맛있게 떠주세요. 음, 점점 예뻐지는 접시. 이 사십삼 제주 회수산.
곱하기, 곱하기 우리 곱하기 좋아하잖아. 곱빼기 좋아하잖아. 곱빼기. 세종 곱빼기. 우리 곱빼기 좋아해.
여긴 회 서비스도 꽃배기로 주시대, 꽃배기로. 연어 주셨어요, 연어.
곱빼기. 곱빼기.
지금 노량진에서는 수산데이 행사가 한창인데요. 시장 곳곳에 걸린 이 주황색 팻말 보이시죠? 수협에서 공식 인증한 참여 점포라는 표시예요. 노량진 수산시장 갈 때 수요일만 기억하세요. 국내산 수산물을 정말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광어 한 접시가 오만 원에서 이만 구천구백 원까지 내려가기도 한다니까요. 종료 시간은 점포마다 다르고 행사 품목이나 할인율도 매주 바뀔 수 있어요. 홈페이지에서 미리 확인하고 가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 싱싱한 전복이랑 광어 파티 어떠신가요? 일산 언니가 알려드린 꿀팁 잊지 마시고 더 많은 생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번 주 수요일엔 가족들과 싱싱하고 저렴한 수산물 파티 어떠신가요?